여러분은 혹시 외계인이 실제로 존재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 중국에서 한 기이한 이야기가 공개되자 언론과 여론이 술렁였습니다. 헤이룽장성의 한 여성은 지구 밖 문명으로부터 신비한 메시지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녀는 피아노와 고쟁 연주, 심지어 낯선 언어로 소통하는 등 여러 새로운 기술을 갑작스럽게 습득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남편이 아내의 얼굴과 눈이 점점 이상하게 변한다고 말했으며 이러한 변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외계 생물의 모습을 연상시켰습니다. 이것이 과학을 뛰어넘는 신비한 현상일까요? 아니면 단지 과장된 이야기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이 이야기 뒤에 숨겨진 모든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는 자신이 외계인을 3번이나 만난 적이 있다고 밝힌 한 남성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매혹적인 비밀들을 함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먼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저희가 처음으로 언급하고 싶은 사례는 중국 헤이룽장성 하얼빈시에 사는 은퇴한 직원 장입니다. 어느 날 그녀의 평온한 은퇴 생활은 한 꿈으로 인해 깨졌습니다. 장 씨의 말에 따르면 꿈에서 그녀는 하늘을 날며 피아노를 연주했고 심지어 곡명도 아주 또렷하게 기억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깨어나자 그녀의 두 손은 마치 스스로 의식을 가진 듯 종이에 아무렇게나 그림을 그렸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완성하자 주변 사람들은 그 기묘한 무늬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물어보려 하자 장 씨는 계속 그림을 그렸습니다. 연이어 이어지는 그림 속에서 사람들은 그것이 장 씨가 상상하는 외계인의 모습과 그녀가 꿈에서 받았다고 믿는 메시지라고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림을 그린 후 장 씨는 멈추지 않고 가장 친한 친구 쿵 씨의 집으로 그림을 가져갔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그림을 보여주러 간 줄 알았지만 사실 그녀는 친구 집의 피아노 때문이었습니다. 장 씨가 피아노를 쳐보고 싶다고 하자 쿵 씨는 그동안 그녀가 피아노를 칠 줄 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기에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친구의 설득에 쿵 씨는 허락했습니다. 뜻밖에도 장 씨는 피아노 앞으로 다가가 마치 수년간 연습한 듯 손가락을 쉬지 않고 건반을 눌렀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연주와 달리 그녀는 검은 건반만을 눌렀습니다. 연주하는 동안 장 씨의 네 손가락은 늘 모여 있었고 다른 사람처럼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가끔 팔꿈치로도 건반을 눌렀습니다.
처음에 쿵 씨는 그녀가 그냥 즉흥적으로 치는 줄 알았지만 자세히 들어보니 북경의 유명한 곡과 꽤 비슷한 음색이었습니다. 연주를 마친 후 장 씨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자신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이번 꿈은 평소와 전혀 다른 꿈이었고 깨어난 뒤 그런 기술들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쿵 씨는 장 씨가 꿈속에서 외계인을 만나 대화했다고 말하자 매우 놀랐습니다. 그녀는 하늘에서 피아노를 쳤고 깨어난 뒤 손이 그림을 그리고 연주하고 싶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장 씨는 그 곡이 지구의 음악이 아니라 다른 행성에서 온 음악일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말에 쿵 씨는 놀랐지만 그것이 단지 친구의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장 씨의 행동은 주변 사람들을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그 꿈을 꾼 이후로 매일 아침 그녀는 기괴한 형태들을 그렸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이 무엇인지 묻자 그녀는 그것이 외계인의 언어라고 말했습니다. 누군가 그 단어를 번역해 달라고 하자 장 씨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고 그것들이 단지 축복을 기원하는 의미일 뿐 지구의 어떤 언어로도 번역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후 장 씨는 외계인과 더 잘 연락하기 위해 침실에 피아노를 한 대 구입했고 매일 아침 자신만의 방식으로 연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것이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손이 저절로 움직여 통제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다소 섬뜩함을 느꼈고 전설 속 귀신 들림 이야기와 비교하거나 장 씨가 외계인 때문이라고 믿는 경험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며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는 없습니다. 장 씨의 말에 따르면 꿈속에서 그녀는 특이한 피아노 연주법뿐만 아니라 신비한 고쟁 연주 방법까지 배웠습니다. 고쟁을 연주하기 전 그녀는 서두르지 않고 악기 앞에 앉아 자신이 외계어라고 믿는 말을 한 구절 말했습니다.
G O O my nice R O S and things and friends and Marvins.
장 씨는 그것이 우주 밖의 우주어이며 자신이 꿈속에서 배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장 씨의 고쟁 연주는 그리 매끄럽지 않았지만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사람이 잠에서 깬 뒤 이런 수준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장 씨의 행동이 점점 이해하기 어렵게 되자 어떤 이들은 이것이 특별한 현상일 수 있으니 더 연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장 씨의 남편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구체적으로 장 씨의 남편은 어느 날 한밤중에 깨어 아내를 보니 그녀의 뺨이 부풀어 오르고 이상한 검은 점들이 나타나 있어 자신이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장 씨의 남편은 혹시 착각했을까 싶어 서둘러 불을 켰지만 불이 켜지자 그의 말에 따르면 아내의 얼굴은 매우 이상하게 변해 있었고 그 모습이 영화 속 외계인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즉시 장 씨의 남편은 아내를 흔들어 깨웠고 그녀가 눈을 뜨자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잠든 동안의 상태에 대해 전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장 씨의 남편은 여러 번 비슷한 현상을 목격했기 때문에 아내가 외계인과의 연락을 유지한다는 말을 믿는다고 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믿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장 씨는 또 피아노나 고쟁 연주보다 자신이 그린 그림 속에 더 많은 정보가 담겨 있다고 말했습니다. 진실을 조사하던 한 사람이 그림을 들어 의미를 묻자 장 씨는 그것이 약 10억 광년에 걸친 우주의 형성 과정을 묘사한 그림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사자는 장 씨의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수 없었고 그림을 가져가 연구해도 되느냐고 물었지만 그녀는 그것이 청이라며 거절했고 이 그림들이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문자와 매우 비슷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후 사람들의 의문을 풀기 위해 이 이야기를 조사하던 사람은 하얼빈 공업대학에서 외계인 관련 가설을 연구한다고 자신을 소개한 천 교수와 만났습니다. 장 씨가 꿈에서 겪은 경험과 그녀가 외계어라고 믿는 기호들을 들은 뒤 천 교수는 이것이 제3신호 체계라는 가설과 관련 있을 수 있다는 개인적인 의견을 밝혔습니다. 천 교수는 제3신호 체계란 일부 사람들이 우주에서 온 것이라고 믿는 신호를 포함해 인간이 특별한 신호를 받아들이고 다시 표현할 수 있게 하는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천 교수의 말에 따르면 인간의 몸에는 세 가지 신호 처리 체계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부상을 입었을 때의 반응이나 심장 박동과 같은 자동 활동을 제어하는 신경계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지는 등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감각계입니다. 세 번째 체계는 평소에는 작동하지 않지만 활성화되면 사람이 어떤 행동을 자동적으로 수행하게 만들 수 있다고 천 교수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직 과학계 전체가 인정한 많은 가설 중 하나일 뿐입니다. 장 씨의 경우가 체내의 화학적 변화나 불균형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장 씨가 보았다고, 들었다고, 느꼈다고 하는 것들은 현재로서는 확인할 수 없으며 일부 이론적 가설을 기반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천 교수의 관점에 따르면 인간의 제3신호 체계는 흥미로운 개념입니다.
그러나 공식적인 결론을 내리기 전에는 과학계에 더 많은 연구와 평가가 필요합니다. 장 씨의 변화가 일부 사람들이 추측하는 것처럼 정말로 외계인과 관련이 있을까요? 저희가 두 번째로 언급하고 싶은 사례는 세 번이나 외계인을 만났다고 주장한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아폴리나르 파울 알베르토 비아 주니어로 1916년에 태어났으며 미국, 스페인, 독일, 스코틀랜드 혼혈입니다. 비아의 말에 따르면 그는 5살 때부터 지구 밖 지성체가 텔레파시를 통해 지식을 전해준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2학년을 마치지 못했음에도 그는 수학, 전기학, 물리학, 기계학 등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평가했습니다. 비아는 또한 엔진, 발전기 및 유사한 기계의 결함을 빠르게 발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기술이 공군 복무 시절부터 프리랜서로 일할 때까지 경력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비아는 1963년에 자신이 비행 접시라고 믿는 사진을 찍기 전 로스앤젤레스 수도전기국에서 근무하던 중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비아의 말에 따르면 1953년 롱비치에서 그는 바닷가로 가야 한다는 이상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키가 약 2.1m 되는 남성을 만났다고 합니다. 처음에 비아는 불안함을 느끼며 떠나고 싶었지만 그 남성은 그의 이름을 부르며 몇 가지 개인적인 세부 사항을 말해 그를 놀라게 했습니다. 비아는 자신이 우월한 지성체와 대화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그것이 외계인이라고 믿었습니다. 비아는 이 남성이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아는 듯 보였으며 자신의 과거 사건 몇 가지를 언급했다고도 했습니다. 그 후 그 남성은 비아에게 산호초 너머 먼 곳을 보라고 말했습니다. 그 거대한 남성의 말을 따라 바다를 바라보니 비아는 금속처럼 보이는 원반형 물체가 수면에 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남성은 배에 올라와 구경해 보겠느냐고 물었고 그는 승낙했습니다. 비아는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인간과 비슷하게 보이지만 더 조화롭고 섬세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고 묘사했습니다. 그는 그들이 배와 자신이 공유받았다고 믿는 정보에서 드러나듯이 첨단 과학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비아는 우리 지구가 속한 은하가 우주 전체에 존재하는 거대하고 셀 수 없는 수의 생명체가 있는 은하들에 비하면 거대한 해변의 모래 한 알에 불과하다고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비아에 따르면 그들의 뛰어난 기술력 덕분에 그들의 우주선은 지구의 레이더 시스템을 피해갈 수 있으며 자신들의 존재를 하늘에 알리고 싶을 때만 레이더 화면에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특히 비아는 그들의 우주선이 항상 행성 주변에서 활동하며 사람들에게 그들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앞으로 점점 더 많은 목격 사례가 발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비아의 말에 따르면 그들은 인류를 돕기 위한 우호적인 사명을 가지고 이곳에 왔으며 달에 기지를 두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비아는 그 외계인들이 화성의 두 위성 중 하나인 포보스가 내부가 비어있고 인공적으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했으며 우주와 그 안의 모든 것을 지배하는 최고지성이 존재한다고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포보스의 비정상적인 궤도에 근거하여 내부가 비어 있을 수 있다는 추측이 있었지만 현대 과학 연구는 이 가설을 부정했습니다. 현대 과학계에 따르면 포보스는 고체 덩어리가 아니라 중력에 의해 함께 묶인 잔해들의 집합체 또는 잔해 더미와 같은 다공성 암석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아는 두 번째 접촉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1963년 6월 16일 외계인과의 텔레파시 교신을 받고 혼자 픽업 트럭을 몰고 앨버커키에서 남쪽으로 약 24km 떨어진 페랄타 근처로 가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비아는 그곳에서 오후 2시에 직경 약 50m로 추정되는 비행 접시를 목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우주선은 포즈를 취하듯 낮게 떠 있었고 비아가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거리를 조절했으며 나무 그늘 속에 들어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개인 카메라로 그 이상한 순간을 촬영했습니다. 비아에 따르면 사진에는 우주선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하부가 회전하는 모습이 담겨 있으며 그는 이것이 외계인이 내부에 인공중력장을 만들어 우주선의 기울기에 관계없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다는 증거라고 믿었습니다. 같은 시리즈의 다른 사진들에서는 주변 나무와 비아의 트럭을 참조점으로 삼았을 때 비행 접시가 카메라로부터 상당히 떨어진 큰 물체로 나타났으며 이를 근거로 사진이 조작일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는 일부 사람들의 추측이 있었지만 이는 주관적인 의견일 뿐이었습니다. 비아는 우주선이 자신의 트럭 위 약 90m 상공에 떠 있었고 트럭이 약 1.2m 정도 들린 채 몇 분간 유지되었다고 믿었습니다. 비아는 우주선이 약 400m 떨어져 있을 때 사람 모양의 형체들이 땅과 나무를 여러 각도에서 살펴보고 심지어 몸을 여러 형태로 구부리는 것처럼 보였다고 했습니다. 비아에 따르면 지름 약 2.7m의 반짝이는 작은 구체가 주 우주선에서 떨어져 나와 숲속으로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 빨간 빛을 내며 매우 빠르게 움직였다고 했습니다. 비아는 우주선이 수백 미터 떨어져 있을 때 하부에서 다궈진 금속처럼 호박빛 붉은 빛이 뿜어져 나왔고 색이 서서히 변하다가 원래대로 돌아왔다고 묘사했습니다. 그 후 비아는 어느 순간 우주선이 너무 밝게 빛나 눈이 부셨으며 머리 위를 지나갈 때 뜨거운 열기와 함께 온몸이 찌릿하거나 가려운 느낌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비아는 비행 중 우주선의 상부는 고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반면 하부는 다양한 속도로 회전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묘사에 따르면 우주선은 거대한 엔진이나 발전기와 같은 윙윙거리는 소리를 냈고 다른 때에는 일정한 웅궁거림이나 전혀 소리를 내지 않으며 여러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비아는 오후 2시 30분경 우주선이 세 개의 착륙다리로 착륙했고 그 후 남성 5명과 여성 4명, 총 9명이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문을 통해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비아는 이들이 키 2.1에서 2.7m, 균형 잡힌 체격, 깨끗한 밀착형 전신복을 입고 있었으며 머리색은 밝은 금발에서 검은색까지 다양했다고 묘사했습니다. 그 후 비아는 이들이 텔레파시뿐 아니라 여러 인간 언어를 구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90분간의 대화에서 그들은 영어와 스페인어를 사용했고 서로 간에는 히브리어와 인도어의 혼합처럼 들리는 언어를 사용했다고 했습니다. 비아는 승무원 중 일부가 길이 약 20cm, 지름 2.5cm 정도로 알루미늄과 비슷한 재질로 만든 듯한 작은 튜브를 가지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장치들은 특별한 환경에서 생물과 의사소통하거나 상호작용하는 데 사용된다고 했습니다. 비아에 따르면 그가 외계인이라고 믿는 이들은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으며 인류가 공격적이고 호전적인 본성을 극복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비아가 1965년 4월에 여러 장소에서 촬영한 컬러 사진 시리즈 중 가장 주목받은 것은 부활절인 4월 18일 앨버커키에서 남쪽으로 약 32km 떨어진 지역에서 촬영된 것이었습니다. 비아에 따르면 세 번째 외계인 접촉 때 그들이 타고 온 우주선은 직경 약 46m로 추정되었으며 빛을 발산해 작은 덤불이 밝게 빛났다가 다른 빛이 나타나면서 그 현상이 멈췄다고 했습니다. 비아는 연기가 우주선 바로 아래 나무들 속에서 보였으며 자신의 트럭 뒤쪽 왼편 위쪽에서도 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주선이 만든 소형 허리바람 때문에 사진 속의 낮은 나뭇가지들이 흐릿하게 보였다고 했습니다. 비아는 혼란이 너무 심해 자신과 트럭이 날아갈 것 같았지만 갑자기 바람이 스위치를 끈 것처럼 멈추었고 주변 공기는 뜨거워지고 완전히 고요해졌다고 했습니다. 비아에 따르면 세 번째 접촉에서도 우주선은 세 개의 착륙다리로 착륙했으며 당시 승무원 3명은 연한 갈색 머리와 햇볕에 그을린 피부를 가진 키 약 1.73m의 사람들이었다고 했습니다. 비아는 그 승무원들과 약 2시간 동안 개인적인 문제와 일반적인 주제에 대해 대화했지만 자세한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비아는 뉴멕시코 대학교 소속 3명의 과학자가 공식 UFO 조사에 참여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현장을 가이거 방사능 측정기와 마그네트론으로 조사했지만 특이한 결과는 발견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까지도 비아가 세 번의 외계인 접촉에서 공개한 내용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 해에 과연 무슨 일이 있었으며 당시 정말로 외계인이 지구를 방문했는지 여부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의 흥미로운 정보를 더 받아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